2025년 11월 3일 기준 비트코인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지금부터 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진 상황이라서 보유자 대응 전략이나 진입 타이밍이 고민되시는 분들은 영상 상단에 안내된 010-9959-6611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1억 6,060만 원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고 전일 대비 하락률을 기록 중입니다. 단일 일봉 기준으로도 하방 압력이 강한 음봉이 나오고 있고 거래량은 뚜렷하게 증가하며 이번 하락 흐름에 힘을 실어주는 모습입니다. 기술적으로 보면은 10월 고점이었던 1억 8천만 원 부근에서 두 차례 강한 매도를 맞은 이후 1억 6천만에서 1억 6,500만 구간에서 횡보를 시도했지만 오늘 기준으로는 하방 돌파 조짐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같은 자리를 지지해주던 매수세가 있었던 걸 감안하면은 지금은 단기 매물 소화 이후 재반등이 나올지 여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분기점이라고 보셔야 돼요. 일봉상으론 3거래일 연속 하락 흐름이 지속 중이고 9월 말부터 10월 초반까지 상승했던 갭 영역이 다시 시험받는 자리입니다. 여기서 지지를 받지 못한다면은 1억 5,500만에서 1억 5,800만 원 구간까지 추가 하락 가능성이 열려 있고 중장기 지지선은 1억 5천만 원대 박스 하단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봉상으로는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도 고점을 낮추는 흐름 그리고 음봉 장악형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어 지금 구간은 확실히 낙관보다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왜 비트코인이 다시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을까요? 이번 하락의 배경엔 몇 가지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ETF 승인 기대감 약화입니다. 비트코인 상승을 이끌던 핵심 재료는 현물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었는데요. SEC의 반복적인 연기와 일부 루머의 신빙성 문제로 인해 매수 심리가 급격히 위축됐습니다. 특히 10월 중순 이후로는 기대감만 반영된 상태에서 실질적 진전은 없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을 유도하는 트리거로 작용했다는 분석입니다. 두 번째는 미국 채권금리 급등과 달러 강세입니다. 최근 미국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다시 상승하며 글로벌 자산 시장 전체에 긴축 경계감이 확산되었고요. 비트코인은 전통 자산과는 다르게 움직이긴 하지만 이 정도의 리스크 신호엔 회피 심리가 먼저 반응하게 됩니다. 특히 금리가 오르면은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지고 상대적으로 위험한 가상자산엔 하방 압력이 더 강하게 작용하죠. 세 번째는 고래 지갑의 순매도 포착입니다. on-chain 데이터를 보면은 10월 말부터 일부 장기 보유고래 지갑에서 순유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단기 하락뿐 아니라 시장 전체 심리를 악화시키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고요. 소위 말해 큰 손들이 던지기 시작하면 일반 투자자들도 불안해지죠. 마지막으로는 김치 프리미엄 해소 흐름입니다. 현재 업비트 기준 비트코인 가격이 해외 시세보다 4% 이상 높게 형성되면서 경고가 표시되고 있어요. 이는 국내 프리미엄이 빠르게 축소되고 있다는 의미고 실제로 국내 매수세가 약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이렇게 되면 국내 투자자의 공격적인 진입 여력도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렇다면 이 흐름 속에서 비트코인은 어디까지 밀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다시 언제쯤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일단 현재 구간에서 1억 6천만 원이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입니다. 또 이 자리가 무너지게 되면은 하락 속도가 가팔라지면서 1억 5,500에서 1억 5,800만 원 구간까지는 열려있는 구조고요. 더 나아가면은 중장기 박스 하단인 1억 5천만 원대까지도 고려해야 합니다. 반대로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는다면 1억 6,700만 원 부근이 1차 저항이 되고 그 다음은 1억 7,300만 원 돌파 여부가 관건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수급이 뒷받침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 없이 오르는 반등은 지속되기 어렵고 다시 꺾일 확률이 높습니다. 결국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작정 진입이 아니라 보유 전략 점검입니다. 특히 고점에서 물려있는 투자자라면 섣부른 물타기보다는 손절 기준 재설정과 비중 조절 전략부터 세우셔야 해요. 신규 진입자는 하방 여지를 고려한 분할 접근 또는 명확한 바닥 확인 후에 후속 진입을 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개별 진입가, 손절 라인, 목표가 설정은 케이스마다 다르기 때문에 영상 상단에 보이는 010-9959-6611로 문의 주시면 보유 비중, 진입가에 맞는 맞춤 전략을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기회를 놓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010-9959-6611 이 번호 기억하세요. 문자 한 통이면 당신도 가능합니다. 기회라는 말 누구에게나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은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남들보다 한 걸음 앞서 있는 겁니다. 눌림목 매수 타점 들어보셨습니까? 특정 세력이 시세를 움직이기 전에 미리 포지션을 잡는 구간, 이른바 눌림목이라고 불리는 구간입니다. 이 포인트에서 정확하게 진입할 수 있다면 손실은 최소화되고 수익은 극대화됩니다. 많은 분들이 고점에서 물리고 바닥에서 손절합니다. 왜일까요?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시장은 정보가 전부입니다. 공시된 내용만 보고 투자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비공식 일정, 즉 락업 해제일이나 소각 일정 같은 숨겨진 정보가 핵심입니다. 공식 발표 전에 이미 움직이는 세력들, 이들은 정보를 먼저 접하고 행동에 옮깁니다. 하지만 이제는 여러분도 그들과 같은 출발선에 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영상에 나온 이 번호 010-9959-6611로 기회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수강료도 멤버십도 가입비도 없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저희는 이번 하반기 대응 전략을 모두 공유할 예정입니다. 어떤 종목이 언제 터질지, 어떤 코인이 단기 급등이 가능한지, 그리고 어느 시점에 리스크를 줄이고 현금화를 해야 할지까지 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짚어드립니다. 여러분은 단지 문자만 보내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가 책임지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문자로 상담을 받았고 대응 전략을 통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손실만 반복하던 계좌가 한 달 만에 수익 계좌로 전환됐고, 또 다른 분은 하반기 코인 대세장에서 3배, 5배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정보력입니다. 정보가 있어야 타이밍을 잡을 수 있고 타이밍이 맞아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최근 시장, 단순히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예측이 어렵습니다. 뉴스나 트위터도 너무 늦습니다.
세력의 움직임, 개발자들의 내막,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부 일정, 이런 것들이 맞물려야 진짜 전략이 나옵니다. 그리고 시장은 늘 먼저 움직이는 사람들에게 보상을 줍니다. 정보가 선행되면은 준비가 되고 준비된 사람만이 기회를 잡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눌림목 매수 타점부터 비공식 일정, 하반기 대응 전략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이렇게 종목명까지 바로 알려드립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코인이 곧 lockup 해제가 있고 B라는 코인은 소각 일정 직전이라면은 뭐 누가 먼저 알고 대응하느냐에 따라 수익률은 천차만별이 됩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지금 여러분께 드릴 겁니다. 망설일 필요 없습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세요. 간단합니다. 누가 봐도 기회입니다. 문자로 상담받는데 돈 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한 통의 문자가 계좌를 바꿉니다. 단순한 수익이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습관, 투자 철학, 투자 기준이 바뀔 겁니다. 매수 버튼을 누를 때마다 불안하셨던 분들, 왜 올라가는지 모르고 따라 샀던 분들, 손절만 반복하며 투자에 지치신 분들께 가장 필요한 건 단 하나, 확신입니다. 그 확신은 정보에서 나오고 그 정보는 저희가 드립니다. 수많은 유튜브 영상에서 겉핥기만 하는 정보, 이미 끝난 이야기들, 지나간 호재들로는 더 이상 의미 없습니다. 진짜 정보는 아직 알려지지 않은, 그러나 곧 시장을 뒤흔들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 최근 모 코인 lockup 해제 전날에 0.0438원까지 눌렸습니다. 그런데 내부 일정 발표가 새벽에 떴고 바로 다음날 4.2원까지 급등했습니다. 이런 흐름을 잡기 위해선 사전에 정보를 확보해야 합니다. 공시 뜨기 전에 알고 있어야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는 바로 그 정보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 대응 전략, 당장 매수 가능한 타점, 그리고 하반기 수익률을 결정할 핵심 변수까지 모두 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모든 게 100% 무료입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유료 리딩 아닙니다. 그냥 문자만 보내세요. 예, 그러면 됩니다. 투자에 있어 가장 어리석은 건 모르는 걸 모른 채로 있는 겁니다. 반대로 배울 자세가 있고 정보를 받아들이면 그때부터 달라집니다. 더 이상 잃지 마세요. 더 이상 뒷북치지 마세요. 이 시장은 냉정합니다. 정보가 없으면 잃습니다. 그러나 정보를 가진 자는 이깁니다. 그 정보 지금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죠? 이제는 움직일 시간입니다. 다시 한번 010-9959-6611 기회라고 문자 보내세요. 무료입니다. 눌림목 매수 타점, 비공식 일정, 하반기 대응 전략까지 한 번에 받으세요. 그리고 진짜 수익의 기회를 잡으세요.